요즘 핫한 노래들을 듣다가 준비해봤습니다. 이 전설의 영화. 그럼 마음 단단히 먹고 가보겠습니다.
가지마.
이건 아니야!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이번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 유비디의 전설 바로 시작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주인공 복동은 시장에서 물장사를 합니다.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물을 나르는데,
아이, 복동이 총각. 오늘 물 받았어. 방금 막 광식이 총각 왔다 갔어.
아, 예.
아, 복동이. 아니, 오늘 물 받았는데? 아, 좀 전에 그 광식이 놈이 왔다 갔어.
어? 뭐지?
내일 올게요.
분명 광식이 놈이 그렇게 빠른 놈이 아닌데 그때 경쟁자인 광식이 놈이 자전차로 물을 나르며 지나갑니다. 부럽다, 저 자전차. 그렇게 퇴근하는 복동이를 맞이하는 가족들, 아버지와 두 동생입니다.
저녁에 왔어.
지, 경성생활은 어떻고?
할만해.
공부를 잘하는 동생은 경성에서 학업 중이었고 곧 대학에 갈 예정입니다. 그런 동생과 간만에 시간을 갖는데,
너 혹시 그 자전차 본 적 있냐?
자전차?
어.
경성에서는 이 자전차로 경주를 하는데.
그, 자, 자전차로 경주를 한다고?
어.
이야, 그래.
뭐
그렇게 자전차에 대한 갈망이 커져만 가는데 어느 날
홍성이 너 또 오빠한테 잔소리 하려고 그러지?
그 비싼 자전차가 집에?
오빠!
남동생이 대학 등록금으로 사준 것입니다.
저거 뭐야? 저거 공납금은 아니지?
등록하려면 아직 멀었어.
그래도 형이 돼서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결국 존나 좋아합니다. 달려가서 막 페달을 돌려봅니다. 근데 그거 발로 밟는 건데.
<laughs> 꺼져!
그리고 그 시간 경성에선 진짜 자전차 경주대회를 합니다. 일본의 비싼 자전차를 수출하고 조선보다 우위를 점하는 어찌 보면 문화 침략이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조선은 잘 훈련된 일본 선수들에게 항상 패하고 있었고 그 모습을 바꾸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목마른 놈이 우물을 찾아야지.
바로 일미상회의 사장 황재호. 오늘도 선수를 모집하는데 이 시간 복동이는 아버지에게 깜짝 선물을 하기 위해 시장에 왔습니다. 그렇게 선물을 사고 나오는데
계세요?
자전차가 사라졌다? 그렇게 밤새 찾다가 집에 들어간 복동이, 집엔 그를 걱정하며 안 자고 기다리신 아버지가 아버지 사랑함이 어? 그렇게 나가 뒤지라는 아버지의 말에 바로 나가버리는 복동이. 그렇게 집을 나와 돈을 벌러 가서 운 좋게 한 남자를 만나고
자전차는 좀 타봤고.
예. 어, 여기 주소거든. 예. 어, 여기로 가면 돼.
쉽게 일을 구하고 출근하는데 사기였습니다. 고난의 연속, 돈도 다 날려버린 복동은
지금 어디 말로만 내 전화 빨리 받아.
그렇게 좌절하던 순간 우연히 자전차 선수를 모집한다는 걸 발견하고 바로 지원합니다. 근데
<laughs> 역시 넌 알지?
지금 어디 말로만
바로 스카웃되고 합숙훈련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복동아, 복동아, 복동아.
새벽에 몰래 나와 그들이 간 곳은 큰 돈이 오가는 내기 경주를 하는 도박장? 양심이 찔린 복동은
야야야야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하긴 존나 열심히 합니다. 그냥 올인. 하지만 그때 사장님에게 걸리고 맙니다. 복동이는 당연히 벌을 받습니다. 바로 안장이 없는 자전거 타기. 밤에는 무거운 방아 돌리기.
아무리 잘못은 했다지만 짐승이나 끄는 방아를 사람에게 시키다뇨.
자전차의 절반은 상반신의 힘으로 타는 거야. 그래야 힘을 놓치지 않을 거 아니냐.
그리고 드디어 시합날. 엄복동의 인생 첫 경기입니다.
初顔だな。朝鮮のやつらめ、もうすでに競技を諦めたか。
그땐 아무도 몰랐다. 그의 엄청난 기술을.
先頭は森下、佐藤、
바로 그 순간 동료 선수가 떨어지고 그의 처절한 한마디. 그걸론 부족해 선배, 한마디 더. 이제 내 필살기를 보여줄 시간이군. 영화의 하이라이트 보고 놀라지들 마라. 바로 엉덩이 바짝 들어올리기. 그리고 갑자기 빨라지기. 이 허무함에 놀랐겠지만 아직 한 발 남았다. 방아밀기. What the fuck? 존나 멋있게 복동이 우승. 운동 효과가 제대로입니다. 이 엄청난 효과, 이 엄청난 효과가 바로 나비 효과? 아무튼 분위기는 조선 쪽으로 완전히 넘어오게 됩니다.
朝鮮人が騒いでいます。
역시 가만히 있을 일본이 아닙니다.
彼らの目で直接見るので す。
비장의 무기를 꺼내는데
徹底的に敗北するの。朝鮮人の目に。
바로 군인 카츠라.
엄복동を捕らえる大安は桂のみです。桂より先に開いた選手はこれからもいないはずです。
누가 봐도 개쎄 보이는 이 형. 근데 뭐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났을까?
大佐、刑場から連絡を受けました。
그렇게 엄복동과 카츠라의 대결. 조선의 엄복동, 그리고 카츠라, 그리고 방탄유리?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
아, 아무튼 엄복동과 카츠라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과연 그들의 운명은?